자, 이제 오늘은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육 평 수소 지문입니다. 자, 어, 아침에 다 푸셨, 푸셨을 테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는데, 이 지문은요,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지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첫 번째 문장을 얼마나 잘 잡았느냐를 화, 확인해 볼 수 있는 지문이기도 하거든. 일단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밑줄 한번 쳐볼까? 자, 밑줄 쳐볼게. 천천히 읽는다. 청정 에너지 중 하나인 수소는, 끊어보세요. 생산, 저장, 운송, 추출, 활용 등 전체 과정에서 친환경성과 관련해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선생님 봅시다, 여러분. 제일 첫 번째로 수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수소의 과정이 지금 써 있어. 맞지, 얘들아? 수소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저장되고 어떻게 운송되고 어떻게 추출되고 어떻게 활용되는가. 맞니, 은성아? 자, 그러니까 얘들아, 맨 마지막 과정이 뭐야? 활용이지. 활용이지. 자, 그러니까 맨 마지막 단락 첫 번째 줄에 활용법이 써 있는 거야. 이제 이해 갔어, 얘들아? 자, 그러니까 이 지문은 이 첫 번째 문장 순서대로 썼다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생산이 어디 있어, 얘들아? 그 다음 다음 줄 봐봐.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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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수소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말 보이세요? 그 다음 줄에 뭐가 보이세요? 저장 및 운송이 어렵다라는 말 보이세요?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줄에 추출이라는 말 보이세요? 음. 자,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첫 번째 문장에서 이야기를 하겠다는 걸 다 써놓은 다음에 이걸 지문마다 곳곳에 퍼뜨려 놓은 건데 애들은 이걸 지문에 곳곳에 퍼뜨려 놨다는 걸 몰라. 그러니까 지문이 엉키지. 예, 우리가 읽을 때 항상 염두에 두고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첫 번째 단락에 있는 내용이 반복된다는 사실은 너무 당연한 거고 그 첫 번째 단락에 있는 내용이 뭐가 나올지를 알고 지문을 읽는 것과, 그지? 이걸 모르고 읽는 건 전혀 다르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해됐죠? 그래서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 첫 문장을 보면서 내가 놀랬던 게, 야, 이건 어떻게 첫 문장을 다 이렇게 나열해놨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여러분들이 이걸 잡았는지 일단 먼저 체크를 해봐야 돼. 이해됐죠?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문장에 또 두 번째 힌트가 뭐가 있었냐면 거기 친환경성과 관련해서, 그지? 그럼 수소가 얘들아 이게 왜 관심이 있는 거야? 친환경인 거야. 자, 그럼 친환경이라는 역할을 하는 게 뭔지를 또 읽으면서 뭐 해야 될까? 찾아내야 되겠지. 그러니까 포인트가 이거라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오늘은 하나국어의 코, 하나국어 선생님의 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에만 집중을 해서 이, 그 선생님을 봐야 돼? 코를 집중해서 봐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마찬가지로 친환경에 대해서 집중하라는 얘기야. 내 말 이해됐어? 자, 그럼 어떻게 친환경인지 볼게. 그 다음 보세요. 재생에너지를 통해, 그러니까 친환경이죠.
이해돼? 생산된 전기로 물을 전기 분해하면 탄소 배출 없이, 그러니까 친환경이죠. 친환경이죠. 이해돼? 그러니까 탄소 배출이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라는 거야? 친환경이라는 말이야. 재생에너지가 무슨 말이야? 친환경이라는 얘기야. 내 말 이해돼? 음. 자, 이런 식으로 수소 생산이 가능하다. 생산된 수소기체는 부피가 크고 밑줄칩니다. 부피가 크고 폭발성의 위험이 있어 밑줄칩니다. 거기다 씁니다. 문제점. 자, 그럼 과학기술 지문의 첫 번째 힌트 나왔다. 얘들아, 문제점이 나오면 여기에 대한 무슨 책이 제시돼야 돼? 해결책이 제시돼야지. 맞습니까? 자, 좋은 점은 알겠어. 자, 그런데 무슨 점이 있어? 문제점이 있어. 과학기술 지문은 항상 얘들아 무슨 지문이 있을 수 있어? 문제점을 제시할 수 있어. 그럼 거기에 따른 무슨 책을 제시한다? 해결책을 제시한다. 그렇지. 그럼 뒤에 해결책 나오겠네. 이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 된다고. 그냥 읽으면 안 되고. 여기까지 이해돼? 응. 자, 읽어볼게. 그 다음 봐봐. 부피가 크고 폭발 위험성이 있지. 그럼 쌤 보자. 이제부터 해결책은 뭐 해야 돼? 부피를 줄여야죠. 그렇지. 위험성을 낮춰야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게 해결책이겠죠. 자, 어찌됐건 저장 및 운송이 뭐하다? 어렵다. 부피를 크게 줄일 수 있는 액화수소 방식이 제안되었지만 저장 및 운송 시 액화시 상태를 유지하려면 극저온의 조건이 필요하다는 문제가 있다. 또 문제점이죠. 이 때문에 액상 유기화합물 동그라미, 액화 암모니아 세모 이거와 같은 수소 운반체를 활용하는 방식이 제안되고 있대요. 자, 그럼 여러분 액상 유기화합물과 에코 암마, 액화 암모니아는 어떤 걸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입니까? 부피가 크고 폭발할 위험성을 감소시키려고 만들어 놓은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분류 작업이 일어났죠? 자, 그럼 이제부터 뭐부터 설명할까? 액상 유기 화합물부터 설명하겠죠. 이해됩니까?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읽을 때 선생님은 엠씨에이치가 뭔지도 몰라. 어. 그런데 선생님은 이과야, 문과야? 문과지. 자, 그러면 나는 이과처럼 읽을까? 문과처럼 읽을까? 문과처럼 읽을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국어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교수들이 문과야, 이과야? 문과죠. 물론 과학기술 지문은 분명히 이과 교수가 들어가서 쓰긴 쓸 거예요. 그런데 이과 교수가 들어가서 쓰기는 쓰지만 그 지문을 다듬는 건 누가 합니까? 문과 교수가 하는 거예요. 국문과 교수가 한다고. 말을 바꾸면 과학적 지식이 없어도 나 같은 뼛속까지 문과인 사람도 문제를 뭐 할 수 있게 만든다? 풀 수 있게 만든다고. 그러니까 원소기호 이런 거 몰라도 돼. 그냥 문과처럼 읽으면 된다고. 이해됐죠? 그럼 머릿속에 뭐만 일단 박아놓으면 되지 얘들아? 부피가 크고 폭발 위험성을 없애기 위해서 만든 게 뭐다? 액상유기 화합물이다. 이것까지만 일단 잡아주면 되는 거야. 자, 계속 갑니다.
액상 유기 화합물을 이용한 수소의 저장 및 추출에는 톨루엔과 엠씨에이치라는 두 화합물 간의 무슨 전환? 상호 전환이 주로 사용된대요. 상호 전환 밑줄 쫙 칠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헷갈리니까 톨이라는 말 쓰고 M이라는 말을 쓸게. 자, 그러면 얘네들이 무슨 전환 된다고? 상호 전환된대. 그럼 선생님 보자. 읽어보면 알겠지만 톨이 뭘로 바뀌는 거야? M으로 바뀌는 거죠. M이 뭘로 바뀌는 거야? 톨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무슨 전환? 상호 전환이라고 하겠지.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이는 톨루엔의 수소가 결합해 엠씨에이치가 되고 역으로 엠씨에이치가 톨루엔과 수소를 변환되는 원리로 활용하는 것이다. 자, 이걸 무슨 전환? 상호 전환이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톨루엔에다가 뭘 결합하면 수소가 결합되면 엠씨에이치가 되고요. 그 엠씨에이치에서 톨루엔과 수소로 변환을 하는 것이 원리래요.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그럼 질문 던져볼게요, 얘들아. 톨루엔을 엠씨에이치로 왜 전환할까요? 이게 중요한 거야. 왜 전환할까? 부피를 줄이려고. 맞습니까? 폭발 위험성을 없애려고. 아니, 그러니까 전환하겠지. 자, 읽어볼게요. 뭐라고 써있나 볼게요. 톨루엔에 분자 하나, 세 개의 수소 분자가 결합할 때 각각의 수소 분자가 탄소 분, 어, 분자가 탄소와 수소 원자 간의 결합을 두 개씩 만들며 엠씨에이치 분자 하나가 생성이 된대요. 엠씨에이치는 취급 안정성 및 독성이 휘발유와 유사하므로 석유의 저장과 운송을 위한 기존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대요. 그럼 따로 만들 필요가 없이 그대로 기존 걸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네. 자, 그 다음. 또한 엠씨에이치는 액체이므로 증발 기체 발생으로 인한 누출 위험이 거의 없대요. 자, 이해됩니까, 여러분? 위험도 감소하고, 맞습니까, 여러분? 그죠? 오케이. 자, 그리고 휘발유와 유사하기 때문에 석유의 저장과 운송에도 유리하죠. 하지만 문제점, 톨루엔과 엠씨에이치의 상호 전환을 통한 수소의 저장 및 추출이 반복이 되면 화합물이 불안정해지는 문제가 있을 수 있대. 자, 그럼 완벽한 건 아니네, 그지? 자, 그럼 쌤 봅시다. 첫 번째로 해결했던 방법이 뭐여서 톨을 M으로 바꿨다가 M을 다시 뭘로 바꿔서 톨로 바꿔 쓰는 거지. 맞습니까? 하지만 이럴 때 문제점이 하나 있었어. 화학물이 불안정해지는 문제가 있기는 있대. 정리됐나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뭡니까? 암모니아, 액화 암모니아죠. 액화 암모니아. 맞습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암모니아는 질소 원자와 수소 원자로 이루어진 화합물로서 분자당 세 개의 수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어 물보다 분자, 분자당 저장된 수소가 많대요. 그런가 봐. 계속 암모니아는 기존 비료 산업에서 사용되는 합성법을 사용, 생산할 수 있고 대규모의 투자 없이 기존의 인프라를 이용해서 저장 및 운송할 수 있다. 어, 그럼 얘들아 이거 누구랑 똑같니? 위에 있는 엠씨에이치랑 똑같네. 맞지? 자, 그러지만 높은 독성으로 인한 위험성은 뭐다? 해결해야 할 과제야. 암모니아에서 수소 추출 방식으로는 전기분해, 광분해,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뭐다? 열분해가 있다. 각 방식에는, 이게 중요해, 밑줄. 각 방식에는 암모니아 분해 반응이 일어나는데, 암모니아 분해 반응이란 암모니아가 분해되면서 질소기체와 수소기체가 생성되는 거래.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모든 방식은 다 얘들아 암모니아를 뭐 하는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분해하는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자, 근데 이렇게 분해가 될 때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질소도 만들어지고 수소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이때 암모니아, 질소, 수소의 비는 이 대 일 대 삼이래요. 그럼 여러분 암모니아보다 얘들아 뭐가 제일 많이 만들어지는 거니? 수소가 만들어지는 거네. 맞죠? 음. 열분해 방식을 통해서는 영 점 구 이상의 전환율이 얻어지는데 부반응은 거의 없다. 부반응은 뭔데? 여기서 전환율이란 반응한 전체 암모니아 몰수를 공급한 암모니아 몰수로 나눈 값이래. 그럼 얘들아, 고, 자, 쌤 봐봐. 분모가 그러면 공급이 돼야 되니 반응이 돼야 되니? 분모가 공급이죠. 공급분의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위에가 반응이죠. 맞습니까? 그죠? 공급분의 반응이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전환율은 반응한 전체 암모니아 몰수를 공급한 암모니아 몰수로 나눈 값이며, 부반응이란 암모니아 분해 반응에 의도된 생성물 외에 다른 물질이 최종 물질로 생기는 반응을 뜻한대요. 그러면 반응이, 부반응이 없다는 건 다른 물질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위에 첫 번째 단락 한번 정리해 볼게. 첫 번째 단락 첫 번째 문장에서 뭐 얘기했어? 수소라고 하는 게 생산, 저장, 운송, 추출, 활용이 있다라고 써놓은 다음에 이걸 지금 순서대로 쓰고 있다. 맞습니까? 두 번째, 첫 번째 단락 마지막 문장에 액상유기 화합물과 액화 암모니아로 분류 작업을 해놓으니까 두 번째 단락에서는 액상유기 화합물, 세 번째 단락에서는 액화 암모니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정리됐습니까? 자, 그럼 마지막 단락 읽겠습니다. 수소의 대표적인 활용법이 이제 활용이야, 활용. 수소 연료전지는 수소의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직접 변환하는 장치래. 그럼 얘들아, 수소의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야. 자, 그런데 그것은 산화극, 환원극, 전해질, 도선으로 구성이 된대요. 산화극에서는 공급된 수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를 분해하는 반응이 일어난대. 그럼 얘들아, 산화극에서 수소하고 무엇을? 무엇을? 수소, 수소가 수소 이온과 뭐로? 전자로 분해를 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수소 안에 수소하고 수소 이온하고 전자를 나누어 주는 걸 뭐라고 불러? 산화극이라고 한다. 수소 이온은 전해질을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 전해질을 통해서, 전자는 무엇을 통해서? 도선을 통해서 무슨 극으로 이동한다? 환원극으로 이동한대요. 자, 그럼 여러분 요거 보기 좋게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자, 칠판 좀 봐주세요.
자, 이거 안 지우고 여기다 쓸게. 그냥 여기다 헷갈리니까. 제일 첫 번째가 뭐였냐면 산화극이었어. 자, 산화극. 그럼 산화극에 들어가지. 수소가, 수소가 들어가는 거지. 여기 수소가 딱 들어갔어. 수소가 딱 들어가는 순간에 나오면서 뭘로 나뉘어? 두 가지로 나뉘지. 뭐로 나뉘어? 수소 전자하고 또 뭐가 있었어요? 수소 전자하고 뭘로 나뉜다 그랬지 아까? 아이고. 아이고. 아, 수소 이온과 전자. 미안. 수소 이온과 뭐로 나뉘어? 전자로 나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수소 이온과 전자로 나뉜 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그 다음에 환원극으로 이동하는데 얘들아 뭐는? 수소 이온은 어디로 가고? 환원극으로 가는 거야. 맞습니까? 그 다음 전자는 어디로 가는 거야? 전자. 이게 과정이어서 지금 써주는 거야. 전자는 어디로 가는 거야, 얘들아? 전자는 어? 어, 그렇죠. 이건 전해질을 통해서. 자, 미안. 여기 환원극으로 가는 거 똑같은데 미안. 얘는 무엇을 통해 가는 거고 얘들아? 갑자기 헷갈리네. 얘는 뭐를 통해 가는 거고? 아이고, 안 보인다. 전해질. 미안. 전해질을 통해서 가는 거고 얘는 뭘 통해서 가는 거니? 얘는 도선을 통해서 가는 거네. 선생님이 이걸 왜 써주냐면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있는 그 삼십칠 번 문제의 오 번 선택지를 못 고른 사람이 많은 것 같아서 이걸 써주는 거야. 거기 삼십칠 번에 오 번에 보면 수소 연료전지의 수소 이온은 전자와 마찬가지로 도선을 통해 이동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수소 이온은 뭘 통해 이동하는 거지? 전해질을 통해 이동하는 거잖아. 요 과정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이걸 써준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산화극에서 나온 얘네들은 얘네들을 통해서 환원극으로 가는 거야. 정리됐지? 자, 그리고 나서 환원극으로 이동한 다음에 전기를 생산하는 거죠. 그리고 환원극에서 공급된 산소가, 환원극에서는 공급된 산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를 만나 물을 생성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산소가 만나서 뭐가 되는 거야? 물이 되는 거죠. 이해 반응은 거의 일어나지 않으므로 친환경적이다. 그럼 얘들아, 수소 이에 물만 생성하는 거니까 친환경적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자, 근데 친환경적이라는 말 이미 첫 번째 단락 첫 번째 문장에서 이미 봤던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정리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자, 수소는 분명히 친환경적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에 문제점이 있었죠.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렇게 전환하는 게 한 암모, 뭐가 있었고, 액상 유기화합물이 있었고, 암모니아가 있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활용한 게 무슨 전지다? 수소전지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오른쪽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일 번부터 선택지 볼게요. 재생에너지는 탄소 배출 없이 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다. 맞습니까? 그럼요. 탄소 배출 없이 하니까 무슨 적이었죠? 친환경적이었죠. 첫 번째 단락이 있었고요. 엠씨에이치는 휘발유와 유사한 취급 안정성을 갖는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두 번째 단락이 있었고요.
광분해 방식으로 암모니아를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로 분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유추해야 됩니까? 세 번째 단락에서 여러분 중간쯤에 보시면 하지만 보이시죠? 하지만 그 다음 줄 암모니아의 수소 추출 방식엔 전기분해, 광분해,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게 열분해인데 각 방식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암모니아를 분해 반응을 일어나는데 암모니아의 분해 반응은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를 생성하는 반응이다 라고 써져 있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삼 번 선택지도 지워지는 거예요. 마지막 사 번 수소 연료전지에 공급되는 물질은 수소와 산소이다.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정답 몇 번? 오 번이 됐다. 확인되시죠? 두 번째 단락합니다. 기역 니은의 두 번째 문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겁니다. 기역은 뭐였습니까? 엠씨에이치. 니은은 뭐였습니까? 암모니아였죠. 자, 일 번부터 해볼게요. 일 번 기역은 증발기체가 많아, 많이 발생하고 누출 위험성이 크다. 아니죠. 전혀 틀렸죠. 이 번 니은은 독성이 높죠. 삼 번 니은은 운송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필요 없죠. 맞습니까? 사 번 기역은 니은보다 분자당 저장되어 있는 수소의 원자가 많다. 맞습니까? 네. 오 번 기역은 니은과 달리 기존 인프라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기역, 니은 모두 기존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죠. 됐습니까? 자, 이제 이 지문을 진짜 이해했나 보는 건 삼십구 번이죠. 보기는 지문의 축소판, 보기는 구체적인 사례일 뿐이다. 맞습니까? 자, 정리해 들어갑니다. 한 과학자는 전기분해 방식으로 라는 말이 보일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그럼 왜 갑자기 전기분해가 나왔을까, 얘들아? 왼쪽 지문 그대로 가봐. 밑줄 친 C 보세요. 수소, 암모니아에서 수소 추출하는 방식은 전기분해도 있고 광분해도 있고 모두 있었어요, 얘들아. 열분해가 있었죠. 자, 근데 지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무슨 분해 방식입니까? 열분해 방식이죠. 자, 두 번째, 광분해 방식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 어디에도 했었습니까? 광분해 방식은 삼십칠 번에 삼 번 선택지에서 했었죠. 자, 그럼 이제 무슨 분해가 빠졌습니까? 전기분해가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전기분해를 넣은 거야, 이렇게. 이해되세요? 여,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출제자가 왜 이렇게 깔아놨는지 알겠냐고. 이게 의도야, 이게. 자, 그럼 읽어볼게. 전기분해 방식으로 암모니아를 분해하는 반응기를 고안하고 이를 사용해서 수소기체를 얻고자 실험을 했대요. 이 전기분해 방식에는 암모니아 십 몰을 공급했을 때 육 몰의 암모니아만 반응을 했대요. 그럼 쌤 볼게요. 첫 번째, 몇 개 줬더니? 열 개 줬더니 몇 개만 반응했다? 여섯 개만 반응했다. 그럼 몇이야? 영 점 육이죠. 내 말 이해됩니까, 여러분? 이거는 이과적으로 풀고 있는 게 아니라 국어적으로 풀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왼쪽은 여러분 몇이었습니까? 아까 영 점 구였죠. 그죠? 자, 계속 갑니다. 이렇게 영 점 육이었고요. 반응한 암모니아의 몰수보다 많은 몰수의 수소기체가 생성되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왼쪽 지문 다시 가시죠. 이 대 일 대 삼이죠. 자, 암모니아가 이일 때 뭐는? 수소는 삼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당연히 수소가 더 많이 생성, 생성되겠죠. 내 말 이해됩니까? 자, 계속 갑니다. 이때 원치 않았던 물질인 암모늄 이온 등의 최종 물질이 생겼대요. 어? 그럼 여러분 이건 뭐가 있다는 거죠? 부반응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아까 왼쪽 지문에서 열분해 방식은 뭐가 없었는데? 부반응이 거의 없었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오른쪽의 전기분해 방식은 뭐가 있다? 아, 부반응이 있다는 얘기구나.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지문하고 연결해서 이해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문제 풀어봅니다. 적절한 걸 묻는 겁니다. 일 번 A입니다. A. 왼쪽에 있는 A에게 열분해 방식. A에서 질소기체를 생성하는 것과 달리, 맞죠? B에서는 질소기체를 생성하죠. 맞습니까? 똑같습니다. 이 대 일 대 삼이라는 비율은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이 번입니다. A에서 생성된 수소기체는 B에서 생성된 수소기체와 달리 부반응에 의해 생기는 게 아니라 B가 부반응에 의해서 부반응이, 부반응이 있는 거고요. 부반응에 의해서 수소기체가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니까 B는 부반응이 있는 거고요. A는 부반응이 없는 거고요. 또 부반응 때문에 수소기체가 생기는 것도 아니라고요. 다 틀렸다고요, 이거는. 오케이? 삼 번 갑니다. A에서 암모니아를 공급했을 때 전환율은 B에서 암모니아를 공급할 때 전환율보다 작은 게 아니라 크겠죠. 왼쪽은 영 점 구고 오른쪽은 몇이니까? 영 점 육이니까. 사 번입니다. B는 A와 비교할 때 같은 양의 암모니아를 공급하면 더 적은 양의 수소기체를 생성하겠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돼? 사 번이 됐던 겁니다. 되셨습니까? 마지막 오 번. B에서는 A 기체와 달리 반응한 암모니아의 몰수보다 많은 몰수의 수소기체가 생성되는 게 아니라 뭐죠? 둘 다 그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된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풀고 사십 번 문제는 삼 번이 답이다. 그래서 요 지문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했던 좋은 지문이었던 게 이천이십육 년 육 평이니까 작년에서 가장 최근에 봤던 시험지 아닙니까? 결국은 서론에서 얼마나 중요한 내용을 깔아놓고 이것들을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지를 보여줬던 대표적인 지문이었던 겁니다. 이해되셨죠? 음, 그러니까 이과적으로 읽지 말고 문과적으로 읽으세요. 한글처럼 읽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물론 과학 지문에 대한 그 뭐죠, 어, 배경지식이 있는 친구라면 훨씬 더 쉽게 이해는 하겠지. 하지만 그게 없다고 해서 못 푸는 건 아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